자, 어법 다섯 번째 게임입니다. 이번에는 방위사의 게임이에요. 우리 그 중국어 중에, 중국어 어법 중에 어, 어, 핸드폰은 책상 위에 있습니다. 책상 아래에 있습니다. 뭐 침대 뒤에 있습니다.
음.
이런 방위사를 아이들이 헷갈려하고, 그리고 이제 어법을 하고 나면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 정도로 넘어가게 되면 한자를 눈에 많이 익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법 게임들은 대부분 지금 병음을 빼놨어요. 그래서 별로 어렵지 않으면서도 자꾸 눈에 익힐 수 있는, 어, 게임을 만들었고, 그리고, 어, 그지만 여기 안에 꼭 알아야 되고 발음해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병, 방위사 부분을 밑에 살짝 병음을 넣어놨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병음을 참고해서 읽을 수 있지만 가급적 네, 한자를 눈에 익힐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음.
게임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뒤집어서 내가 원하는 거에다 그냥 자리에 놓으면 돼요.
음, 음.
그럼 끝. <laughs> 네, 지금 보면 네 명이 한 세트의 게임인데요.
음. 음, 음.
테두리를 보시면 노랑, 빨강, 초록, 파랑이 있고요. 그거에 해당하는 카드들도 이렇게 짝이 되죠. 그리고 여기 초록 테두리면 초록판, 노랑 테두리면 노랑판, 파랑, 빨강 이렇게 해서 맞춰져 있어요.
아, 그럼 이게 똑같은 게 하나 더 있는 건가요?
네, 한 세트, 두 세트를 만들어 놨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여기는 내용은 다 같고 지금은 한 세트. 자기 거를 먼저 보고 한자를 일부러 넣어놨어요. 카드를 보시면, 그죠? 침대 위에는 책이 있고, 그 다음에 책상 앞에는 뭐가 있고, 책상 위에는 뭐가 있고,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어, 핸드폰은 뭐 책상 옆에 있고, 옆, 앞 이런 거. 원래는 교재에 내는 나, 내는 나와, 나와 있는 내용이라서 내용에 대해서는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찾아야 되는 거는 내 차례에 두 개를 뒤집을 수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어, 샹피 있죠?
네, 얘 안 뒤집어졌어.
내가 응, 설명할게요. 어, 죄송해요.
아, 네네네.
이렇게, 그죠? 하나는 그림이고요. 그래서 我的 여기에 해당하는 사물은 그림으로 나왔어요.
아, 음,
그래서 电脑 또는 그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床, 뭐 上, 椅子下,桌子下 이렇게 돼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거는 각자가 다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上이 있을 거고 下가 있을 거고 旁边이 있을 거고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음,
그거에 자기 거에 해당하는 거를 네, 맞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맞게.
그런데 보면 여기 안에 보면 아빠, <laughs> 아빠, 엄마 악수 그림이 있어요.
네.
자, 엄마는 집에서 내 방에 들어오면 뭐 하죠? 청소하시죠.
네.
그래서 엄마를 뒤집었다. 그러면 내 물건이 하나 반납해야 돼요.
음.
자, 아빠는 어때요? 물건을 한 번씩 사주시나요? <laughs> 사주시죠? 그래서 하나 더 뒤집을 기회를 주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 악수가 있어요. 악수가 뭐냐면 내가 이상하게 요거는 잘 뒤집는 것들이 있어. 그거는 다른 친구랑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음.
근데 요거는 어, 나오면 한번 쓰고 나면 밖으로 빼주세요.
음. 엄마, 아빠 다요? 악수도?
엄마, 아빠 다 악수도 다. 왜냐면 자꾸 아빠 찬스를 계속 쓰는 애들이 있죠.
음.
또 뒤집고 또 뒤집는.
<laughs> 그러면 얘는 面包가 이 그림대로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面包가 书 위에 있는 거 맞아요?
맞아요. 书架 위에 있죠?
아, 书架 위에 있고 香品는 桌子旁边, 응.
桌子旁边. 네, 그거는 한번 해보면서 이제 아래예요.
帽子는 의자 위에 있는 건가요? 아래에 있는 거예요?
네.
이거는 침대 밑에 있는 거야?
네, 맞아요.
맨파워.
아, 手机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창가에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내용을 먼저 한번, 그죠? 지금 선생님들 처음 보셔서 그런데 내용을 먼저 窗, 그죠?
음. 그럼 창가, 窗户, 음,
在窗户 있죠, 여기.
음.
窗户旁边이 되겠죠?
旁边. 그럼 窗户下面 이런 건 못 놓는 거죠?
네, 窗은 그래서 旁边밖에 없어요.
음, 음. 그럼 이거 딱 정해진 것만 내가 가져오고 없으면 다시 원래대로 뒤집어 놓고.
맞아요. 그쵸?
야오실도 시야인가요?
맞아요.
얘도 시야고?
旁边 같은데?
아, 방비엔 얘는 시야고?
旁边이야. 그쵸? 그 시하고.
어.
자, 그 그림을 보고 몇 번 연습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딱 뒤집었는데 上边인데 上边이 필요 없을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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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가 나한테 필요 있는지 없는지부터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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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아, 두 개 뒤집을게요. 钥匙.钥匙 필요 없고. <laughs> 자, 下边,下边 필요해요.
야.
下边. 헉, 너 下边 필요 없어. 아, 있다, 있다. 椅子下边.
마, 맞아. 음.
어, 帽子椅子下边. 그러니까 椅子를 찾아서 내가 여기까지 잘 놓는 것까지.
음.
자, 보세요.
下边필요하죠.
下边 필요해요? 어디요? 보고 놔야 되니까.
手机, 手机,
手机. 手机는 桌子下边이니까.
음, 桌子下边,
그렇죠. 여기에 手机 해도 되고 되니까. 하나 더.
下边필요 없어요.
또 下边 또 필요해요. 여기 써 <laughs> 편하지.
선생님.
나 下边 그다음에
음. 하나 더.
上边.
上
다들 글자만 뒤집었어, 그죠?
어?
음,
上边 뭐 있죠?
어, 나 이거
요요요.
어, 있고.
그다음에 下边이거 마우스 맞죠?
下边도 있다. 그죠? 桌子下边,桌子 찾아야 돼요.
응. 저
桌子下.
어, 우리 공부하는 것 같아.
짠. 아, 电脑요?
电脑
없어, 电脑.
응. 걔는 어디, 어디 뒤집었어?
그러게 나 있는데.
나 있는데.
내 건데.
이면 下边下边이 书가 下边이죠.书가 아 이걸 찾아야 床下床床 床床
지금. 床下边. 어, 나 아까 电脑 어디 뒤집었더라? 이거였나? 电脑.
书架我的电脑 이렇게 돼 있고 하나 더 슉. 아빠. 아빠.
좋겠다. <laughs> 아빠 찬스.
응? 아빠 찬스. 아빠 찬스는 두 개 뒤집는 건데.
음.
음.
그죠?
한 개 아니야?
한 개 이거니까.
하나 더 한다.
하나 뒤집었으니까.
그죠?
응, 응. 이건 원래 뒤집는 거고, 그죠?
그쵸? 面包
이제
面包.
오케이.
아빠 찬스로 하나 더 맞는 거죠?
桌子 그쵸? 아빠 찬스로 하나 더.
또 그림으로 나오네.
上边 있어 있어 있어.
书架
이거 어, 빵은 빵이 어 桌子上边한 문장 됐어.
오, 한 문장 됐네.
我的面包在桌子上边. 오케이.
旁边，음, 桌子旁边。
旁边. <laughs> 하나 더.
电脑有有，桌子上的，嗯，我的电脑桌子上
电脑있다 있다 있다. 그죠? 이거는 <laughs> 나는 볼 시간이 없어. 내가 문장 맞추느라.
그래.
上面필요했는데 钥匙刚没有。
어, 어. 야, 그래?
음.
나 지금 야호실만 보고 있어. <laughs>
샤비야. 어, 나 필요 없나? 어, 나 필요 없어.
下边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자, 필요 없고.
최대한 눈 아파 빨리 해.
下边 나도 필요 없어.
방비엔?
어, 桌子上 面
旁边旁边 필요할 것 같다. 窗户旁边.
아, 열, 电脑.
그죠? 응.
됐어요?
钥匙。
야호실. 나 이것만 쳐다봤거든.
<laughs> 钥匙는 어디에 놔야 될까?
어, 야호실이 床旁边이잖아요.
그쵸?
맞죠?
我的
床, 응, 床旁边.
我的钥匙.
여기 하나 더.
그쵸? 문장도 생각해야 돼.
어, 橡皮. 어, 있다, 있다, 있다. 橡皮는 桌子 옆에 있어야 되니까 桌子我的위에.
旁边, 그죠? 잘한다.
중국어 잘 맞네.
<laughs> 旁边.
<laughs> 여기 중국어 맛집이네.
그러네. 어.
我的眼睛在窗户旁边.
한 번 더.
엄마.
엄마, 아, 빼, 하나 빼.
하나, 하나, 빼. 이걸 공평하네. 아빠 한 번, 엄마 한 번.
아유, 필요 없는 게 열 때도 있단 말이야. 어? 眼睛 필요 없어.
眼睛, 眼睛.
眼睛，眼睛，我的眼睛在椅子，嗯，上边이 세 개나 필요해요, 저는.
응. 아. 椅子上边죠. 椅子上边.
아니, 왜 下边진짜.
그 上边어, 나는 뭐, 뭐, 뭐가 필요한지 봐.
어. 저죠?
네.
네. 나는 지금
어, 샤.
아유, 안
上边.
응.
까먹었네.
어.
<laughs> 오, 선생님 방향사 다 찾았네.
<laughs> 어, 그 다음에, 나 그러면 마우스가 나오면 되는데,
오!
오, 眼睛.
眼睛.
眼睛 필요 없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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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아. 나 옆에 있지?
왜 했다, 그래도.
어, 나 电 脑
그러니까.
두 개, 나 두 개.
필요해. 电脑. 아닌 것 같아. 아이,
어, 마우스.
电脑.
오.
오, 오, 하나 남았다.
와, 床, 电
자, 이렇게 여기까지.
아, 나 지금 두
<laughs>
脑.
개 열심히 보고 있는데. 이거란 말이야, 이거.
아, 가져가세요.
帽子旁边.
오케이. <laughs> 되죠?
아, 手机旁边帽子.
나는 그렇게 쇼지가 없다.
이렇게 조지가 없다.
음,
이건데.
꼭 확인 한번 하고.
없다, 이렇게 여기 있다.
자, 네.
저 面包 어딨어, 面包?
미엔빵. 어디 있니?
요게 지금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깔끔하네, 아주.
깔끔하네.
음.
어.
아, 그래서 라벨지하고 요걸 맞춰서 넣어놨으니까 여기를 네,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희가 이렇게 놓으니까 위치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약간 줄을 세워서 네, 놓으면 네, 어느 위치에 뭐가 있는지가 좀 더 외우기가 좀 더 쉽겠죠.
음, 그럼 외우기가 더 쉽지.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이게 어, 문장 만드느라 매 문장이 아, 我的手机在桌子旁边,上边,下边 계속 생각하면서 해야 되니까 약간은 머리가 아프지만
음. 메모리처럼.
음,
그래도 그냥 말하는 것보다는 <laughs>
아, 저, 어, 예.
그쵸. 그냥 말하면 말 안 하지.
훨씬 네, 네, 할 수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네, 이 게임을 한 두 번 진행하면 <laughs> 쓰러지겠죠?
<laughs>
네, 네, 요렇게 방위사는 재밌게 게임으로 진행해 보세요.
어, 재밌다.